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한인사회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KBN NEWS 주간 브리핑입니다. 미주 한인들의 정치력 결집을 위한 행사죠. 미주 한인 풀뿌리 컨퍼런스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두 번째로 개최됩니다. 특히 올해는 내년 대선을 앞두고 선거 참여 캠페인에 주력한다는 계획입니다. 정치력 신장에 관심 있는 한인이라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시민참여센터는 오는 7월 21일부터 23일 워싱턴 DC에서 2015 미주 한인 풀뿌리 활동 컨퍼런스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행사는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리며 지난해에는 전국 13개 주에서 300여 명의 한인사회 인사들과 안호영 주미 한국대사, 상하원 외교위원장 등 연방의원 11명이 참가한 바 있습니다. 김동찬 시민참여센터 대표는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풀뿌리 활동을 교육하고 전국적인 한인 풀뿌리 활동과 네트워크를 구축해 미주 한인들의 시민사회 참여 증진과 정치력 결집 및 신장을 촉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올해는 내년 대선을 앞두고 8080 캠페인에 주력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8080 캠페인은 한인 시민권자의 80%가 유권자 등록을 하고 유권자의 80%가 투표에 참여해 한인들의 정치적 목소리를 키우자는 운동입니다. 참가 신청은 시민참여센터 웹사이트에서 할 수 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에서는 교통편을 포함한 참가비가 무료이며 타주의 경우 항공료의 50%, 최대 $250까지 지원됩니다.
뉴저지주 전역에서 네일업소를 대상으로 한 노동법 위반 단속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예고 없는 단속으로 한인업계가 잔뜩 긴장하고 있습니다.
뉴저지 한인 네일협회 및 한인 업주들은 최근 들어 주 곳곳에서 노동국 조사관이 네일업소를 대상으로 종업원 근로환경에 대한 단속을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부 뉴저지에서 네일업소를 운영하고 있는 업계 관계자는 지난달부터 노동국 조사관이 예고 없이 업소를 방문하고 종업원 임금과 업무 환경 등에 대해 조사를 벌인 사례를 여럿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버겐카운티와 중부 뉴저지, 뉴 브런스윅 등지의 4-5개 업소에서 이와 같은 단속이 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재단속을 통지받은 업계들은 최근 2년치에 종업원 출퇴근 시간 등이 기록된 타임카드와 임금 지급 기록, 고용주 납세 번호와 신상정보, 고용계약서 사본 등을 제출할 것을 요구받았습니다. 또 조사관들은 종업원과 1대1 면담을 통해 업주가 제출한 증빙 서류의 내용이 사실인지 여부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대해 네일협회 서승철 상임고문은 오는 29일쯤 한인 업주를 위한 노동법 세미나를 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억울하게 딸을 살해한 혐의를 쓰고 25년간의 옥살이를 했던 이한탁 씨를 상대로 검찰이 제기한 항소심이 오는 18일 열립니다. 이 씨의 구명위원회는 한인 후원자들의 많은 지지를 부탁했습니다.
이한탁 씨에 대한 항소심이 오는 18일 필라델피아에 있는 제3순회 연방항소법원에서 열립니다. 펜실베니아주 먼로 카운티 검찰은 이 씨의 유죄 판결에 사용된 증거가 불확실하다며 지난해 이 씨에 대한 유죄 판결과 형량을 무효화한 연방법원 펜주 중부지법의 결정에 대해 항소를 제기한 바 있습니다. 이 씨를 변론하고 있는 피터 골드버거 변호사는 이날 항소심에서 검찰과 이 씨 측에 구두 변론 기회가 주어진다고 밝혔습니다. 양측에 각각 15분씩 발언 시간이 주어지며 이 씨를 비롯한 다른 증인들은 발언할 수 없습니다. 골드버거 변호사는 증인에게는 발언 기회가 주어지지 않지만 최대한 많은 한인들이 참석해 이 씨에 대한 지지를 보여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 씨의 구명위원회는 많은 한인 후원자들과 함께 항소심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크리스장 구명희 대변인은 가능한 많은 한인 후원자들이 법정에 참석해 이 씨에 대한 구명 의지를 보여주면 재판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당부했습니다.
뉴욕 한인 커뮤니티 센터가 경영난으로 빌딩 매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매각 대금을 활용한 향후 운영 방안도 모색 중입니다.
KCCNY는 지난달 28일 운영위원회를 열고 빌딩 매각과 향후 운영 방안에 대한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KCCNY는 우선 퀸즈 플러싱에 위치한 빌딩을 매각한 후 남은 이익금으로 비영리 기관인 글로벌 리더십 파운데이션과 협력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현재 퀸즈 플러싱 병원 인근에 위치한 글로벌 리더십 파운데이션 공간을 이용해 각종 세미나와 직업교육 등 독립적인 KCCNY 프로그램을 운영한다는 방안입니다. 두 번째 계획으로는 퀸즈 한인회가 추진 중인 한인 동포회관에 합류하는 구상을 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KCCNY와 퀸즈 한인회가 각각 자신들을 중심으로 한 동포회관 설립을 주장하면서 합의가 쉽지 않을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매각 대금으로 장학재단을 세우는 방안으로 우수 한인 학생이나 유망한 젊은이들을 지원해가며 KCCNY의 명맥을 유지해 나가겠다는 구상입니다. KCCNY는 빌딩이 완전히 매각되는 대로 공청회를 열고 한인들의 의견을 수렴해 매각 대금 활용 방안을 최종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타임워너 케이블은 정보 격차를 줄이기 위해 정보화 교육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한인들이 많이 사는 뉴욕 플러싱 지역에도 지난 2일 교육센터를 오픈했습니다. 금홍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타임워너 케이블은 지역 주민들의 정보 격차를 줄이기 위해 뉴욕 여러 지역에서 교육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뉴욕 플러싱에는 KCS 뉴욕 한인봉사센터의 교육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타임워너는 5만 달러를 들여 컴퓨터와 태블릿 PC 등 각종 전자기기를 KCS에 설치하고 주민들을 위한 정보화 교육 준비를 마쳤습니다.
We launched this initiative back in 2009 to help bridge the digital divide in the communities that we live and that we serve.
타임워너 교육센터에서 이뤄지는 각종 교육 프로그램들은 KCS에서 위탁받아 운영해 나갑니다. KCS는 각종 기기들을 적극 활용해 컴퓨터 수업과 직업훈련학교, 방과후 수업 등 모든 연령의 지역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정보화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And all of this equipment is going to be used for our clients to help them with job training skills, to help some of our ESL clients learn English through the computer programs, as well as our after-school programs. They can use the computers to actually build their skills as well, their educational skills.
뉴욕시에서는 현재 17개의 타임워너 케이블 교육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타임워너는 정보 소외계층 해소를 위해 2020년까지 교육센터를 40여 개로 점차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KBN NEWS 금홍기입니다.
미주 한국국악진흥회가 주최하는 세계 한국국악경연대회가 올해로 15번째를 맞았습니다. 이번 해는 명인부가 새로 신설되는 등 대회 수준이 한층 격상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금홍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주 한국국악진흥회가 주최하는 세계 한국국악경연대회가 오는 7월 11일 뉴저지주 버겐 아카데미에서 화려한 막을 올립니다. 세계 국악의 향연이 펼쳐지는 경연대회에는 지난해 한국을 비롯해 일본과 남미 등 여러 국가에서 총 46개 팀이 참가해 열띤 경합을 벌였습니다. 올해도 유초등부와 중고등부, 그리고 대학, 일반 시니어 등 각 부분별로 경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경연대회는 명인부를 신설해 진흥회 측은 대회 수준을 한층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국악을 사랑하고 우리 문화를 발전시켜서 정말 이 세계인이 모여있는 뉴욕에서 자랑스러운 한국 문화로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고민 좀 할 것이고요.
대회 참가는 개인이나 팀으로 가능하며 지정된 신청서를 구비 서류와 함께 오는 30일까지 진흥회 이메일이나 일반 우편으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이 대회 목적이나 취지는 한인 사회에 저희 문화를 알리는 것도 목적이고, 그다음에 2, 3세들을 위해서 한국 문화를 교육하는 데 있어서 앞장서시는 선생님들의 데뷔 무대이기도 하고, 또 그 아이들이 배운 기량을 내보일 수 있는 무대를 마련하고자 저희가 진흥회에서 이 무대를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경인대회 명인 대상에게는 상장과 상금 $1,000가 수여되며 수상일로부터 1년 이내 개인 공연을 하면 $1,000의 추가 지원금이 주어집니다. 또 일반 대상은 상금 $1,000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이 주어지며 부분별 최우수상은 $500, 우수상에게는 $300의 상금과 상장이 각각 수여됩니다. KBN NEWS 금홍기입니다.
해킹으로 고객들의 카드 정보를 입수한 사기범들이 최근에는 보안 코드를 노린 신종 사기를 벌이고 있습니다. 또 다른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연방거래위원회는 지난해 잇따랐던 대형 유통업체와 은행들의 카드 정보 해킹으로 고객 정보를 입수한 범죄자들이 보안 코드를 요구하는 신종 사기가 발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기범들은 이미 해킹을 통해 수천만 명의 이름과 크레딧 카드 번호, 카드 유효기간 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부 기관 등을 사칭해 피해자에게 세네 자리의 보안 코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들은 아무런 의심 없이 보안 코드 번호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방거래위원회는 카드 회사나 은행의 경우 평소와 다른 큰 금액이나 타주에서 결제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별도로 전화를 걸어 개인정보나 보안 코드를 확인하는 일은 없다고 당부했습니다. 때문에 갑자기 보안 코드를 요구하는 사기 전화를 받으면 즉시 신고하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카드 거래 명세를 꼼꼼히 확인하고 불안할 경우에는 크레딧 카드를 새로 재발급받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취업 이민 영주권 문호는 쾌속 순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노동허가 신청서 처리가 이민자들의 발목을 잡고 있는데요. 정상 심사에도 최소 6개월 이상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연방노동부의 노동허가 신청서 처리 현황에 따르면 5월 4일 기준 수속 중인 노동허가 신청서는 2014년 11월 접수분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정상심사의 경우에도 처리에 최소 6개월 이상이 소요되면서 지난해 10월 평균 처리 기간 5개월에 비해 1개월이 더 지체되고 있습니다. 특히 처리에 2개월밖에 소요되지 않았던 2013년과 비교하면 2배 이상 지연되고 있습니다. 여기다 감사 대상으로 판정될 경우 정체가 더 심각한 상태입니다. 감사 대상으로 분류된 신청서는 2013년 11월 접수분인 것으로 나타나 1년 6개월 이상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해 노동부는 2015 회계연도에 노동허가 신청서 처리가 더 지연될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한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중동 호흡기 증후군, 메르스의 확산 공포가 확대되면서 각종 유언비어도 난무하고 있죠. 특히 4일에는 확진 판정을 받은 서울 대형병원의 한 의사가 격리 중 무려 1,500명이 넘는 사람들과 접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허술한 대처에 비판이 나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만 앞으로 더 이상의 확산은 없이 철저한 대처로 사태가 진정되길 바랍니다. KBN NEWS 주간브리핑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